안녕하세요. 하셈 성경 염찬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헬라어 문법 에베소서 3장 14절에서 19절 말씀까지의 단락 가운데서 마지막에 해당하는 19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헬라어 문법 익히는 그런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본문 읽어드리고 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해서 여러분들 들어주시고요. 가능하면 속으로라도 따라 읽으시면 좋겠습니다. 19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Γνῶναί τε τὴν ὑπερβάλλουσαν τῆς γνώσεως ἀγάπην τοῦ Χριστοῦ, ἵνα πληρώσητε εἰς πᾶν τὸ πλήρωμα Θεοῦ. 예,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Γνῶναί τε τὴν ὑπερβάλλουσαν τῆς γνώσεως ἀγάπην τοῦ Χριστοῦ, ἵνα πληρώσητε εἰς πᾶν τὸ πλήρωμα τοῦ Θεοῦ. 예, 이런 본문 되겠습니다. 참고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것은 한글 개역 성경은 19절이 18절로 번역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18절이 19절 말씀으로 이렇게 번역이 바뀌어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전체적으로 19절까지가 다 한 문장이기 때문에 그래요. 예, 그래서 이제 뒤죽박죽 됐는데, 예, 저는 가능하면 예, 그 문장은 문장대로 이렇게, 물론 이제 때로는 바꾸어서 번역할 때도 있기는 있어요. 그런데 예, 그렇게 해도 여기서는 뭐 큰 지장은 없으니까요. 예, 그냥 본문 따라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먼저 γνῶναι, γνῶναι는, 자, 여러분들 나이가 나오면은 제가 몇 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어요. 예, 나이가 나오면은 부정사인데 능동태예요. 능동태고 그 다음에 이제 시상이 보여야 되겠죠. 예, 시상이 지금 없어요. 그래서 이게 현재 일 것 같은데 그러면은 이게 원형이 γινώσκω인데 많이 바뀌었어요. 그죠? 이런 걸 갖다가 불규칙이라 그러고요. 특히 여기 근호는 γινώσκω의 부가 어근, 불규칙 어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부가예요. 자, 부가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죠? 예, 직설법에서는 과거의 행위가 끝난 거, 뭐 그런 거를 가리켜요. 그런데 부정사나 분사나 명령이나 이런 데서는 이게 정적이냐, 그 다음에 이게 발생이냐, 뭐 그런 거죠. 여기서는 이제 발생이라고 읽어야 될 거고요. 발생이면 요거 아는 행위를 새롭게 시작하라는 얘기예요. 그럼 반대로 얘기하면 지금까지는 이런 깨닫는 행위가 없었죠. 그러니까 새롭게 깨달아라, 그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예, 요거는 기노스코라고 하는 단어, 알다, 이해하다, 인식하다, 깨닫다의 부정사, 부가, 능동태. 요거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자, 18절에 보면 ἵνα ἐξισκεύσητε라고 하는 그 가정법 동사의 명령이 아니라, 예, 그 목적어로 봤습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여기도 부정사 형태, 여기도 부정사 형태이기 때문에 저는 같은 형태로 이렇게 보았어요. 그래서 두 번째 이해하기를. 근데 이것도 이해하는 거, 이것도 이해하는 거잖아요. 느낌은 살짝 차이가 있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태는 또한 그리고 뭐 그런 의미예요. 대랑 비슷한데 대보다는 태, 카이에 좀 가깝다고 설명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텐 나왔네요. 텐이 나오면 뭔가 목적어가 나오겠죠. 여성 단수 대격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목적어가 나오는 거예요. 근데 뒤에 분사가 나왔어요. 이럴 경우에 두 가지 경우가 있어요. 텐의 분사가 나오면 여기에 분사가 관사를 취해서 형용사처럼 수식하는 역할이 있고요. 어떤 명사를. 그 다음에는 요 자체로 독립적 용법으로 명사처럼 쓰이기도 하는데 여기서는 요런 형태를 띄었어요. 그러면 이거 ὑπερβάλλουσαν이 뒤에 있는 요거 ἀγάπην을 수식한다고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파싱을 하면은, 예, 이거 ὑπερβάλλω라고 하는 동사의 분사인데, 자, 요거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οὖσα 그러면은 분사 현재, 남성은 ον, ὄντος, ὄντος, ὄντι 이런 식으로 나가는데 여성은 οὖσα로 나가죠. οὖσα, οὐσές, οὐσαί, οὖσαν 이렇게 나가요. 그래서 분사 현재, 능동태, 여성, 단수, 대격. 그래서 여성 단수 대격 명사를 수식하죠. 여기 보니까 n이니까요. 그죠? 에, S, 에, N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여성 단수 대격 명사인 ἀγάπην을 수식한다. 그 다음에 이런 넘어와야 되겠네요. 파싱 다 하고 다 했으니까요. 요것이 요걸 수식하는데 요건 뭐냐면은 γνώσεως 그러네요. γνώσεως, γίνομαι γινώσκω의 명사형 동사죠. 그래서 지식, 사고, 판단, 의견, 이해 뭐 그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여성 단수 속격이 되겠죠. ἐος. 예, 요게 이제 여러분들 삼변화 명사에 보면은 이형의 ἐος 형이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속격의 의미가 굉장히 중요해요. 한글 번역에서는 이거를 다 어떻게 번역했냐면, 여기 이제 18절에 나와 있어서 18절을 보면은 지식에 넘치는 그랬네요. 지식에 넘치는, 지식에 넘치는, 성경함께 지식에 넘치는, 전부 지식에 넘치는이라고 그렇게 번역을 했어요. 자, 문법적으로 조금 자세히 설명하면 이거는 비교급으로 나온 것 같아요. 지식보다 초월하는, 이렇게 번역을 하는 것이 타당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식보다 더 초월하는 사랑은 사랑인데 어떤 사랑입니까? 그리스도의 사랑이네요. 자, 여기서 속격도 여러 가지가 읽을 수가 있어요. 그리스도에 대한 우리의 사랑입니까? 그리스도께서 사랑하시는 그 사랑입니까? 예, 그 후자의 경우 요거를 주격적이라고 이렇게 보는 거예요. 예, 여기서도 주격적 의미로 봐야 되겠죠. 그리스도께서 얼마나 사랑하는지 지식보다 초월하는 그 사랑을 너희가 인식하거나 깨닫기를 원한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ἵνα πληρώσητε εἰς πᾶν τὸ πλήρωμα τοῦ Θεοῦ 그랬어요. ἵνα. 자, ἵνα 가정법, ἵνα 가정법, 그 다음에 위에서 ἵνα 가정법이 있었어요. 그래서 같은 ἵνα 가정법이니까 저는 같이 ἵνα 가정법으로, 예, 이 κάμπτω의 목적 용법으로 보는 거라서 첫 번째 목적, 그 다음에 18절이 두 번째 목적, 그 다음에 여기가 세 번째 기도하는 목적이 되겠습니다. πληρώσητε 그랬네요. 여기 πληρῶ라고 하는 단어인데 채우다, 충만하다, 넘치게 하다 그런 동사예요. 자, 이것도 헬라어는 동사를 읽을 때 어디에서 읽어라? 예, 어미에서 읽어라. 그래서 헬라어는 꼬리다. 예, 이런 유명한 말씀을 저희 스승되는 정정호 목사님께서 해주셨습니다. 자, 헬라어의 사고는 어디에서 읽어라? 꼬리에서 읽어라. 예, 꼬리를 보니까 세테네요. 세테 익숙하네요. 센, 세스, 세.
세멘, 세테, 세, 마지막에는 싼이 되죠. 예, 여기에 해당합니다. 직설법이 아니고 여기 길어졌네요. 그러니까 직설법이 아니고 가정법, 부가 수동태 2인칭 복수. 자, 어떻게 이렇게 읽죠? 다시 한번 요령 가르쳐 드릴게요. 일단 태가 나오면 2인칭 복수예요. 원래 능동태인데 이렇게 수동꼬리가 붙으면은 그냥 수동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수동태 2인칭 복수. 그 다음에 요거 세가 있으니까요. 그죠? 요건 부가 시상이 되겠습니다. 능동이면 싸가 되겠죠. 그렇게 하시고 어미가 길어졌느냐 짧으냐, 짧으면 직설법, 길어지면 가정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희나 가정법이 되겠죠. 그래서 희나 가정법으로 목적 용법이니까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수동태네요. 그럼 너희가 충만해지기를 위해서 기도한다, 그런 뜻이에요. 바울이 기도하는 세 번째 목적. 바울의 기도 세 번째 목적. 바울이 기도하는 세 번째 목적. 예. 근데 충만해지기를 기도하고 있어요. 근데 어떻게 충만해지냐면은 하나님의, 여긴 소유의 의미겠죠. 플레로마, 똑같은 의미의 단어예요. 요거는 동사형, 플레로는 동사형, 요거는 명사형. 토, 중성, 단수, 일사격인데 에이스가 있으니까 일격은 뭐더니까 사격. 그래서 모든 충만함을, 충만함, 에이스가 뭐뭇을 이렇게 향해 가는 거, 목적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모든 충만함으로 너희가 충만해지기를, 그런 뜻이죠. 충만해지는데 하나님의 충만함에 가까워지도록 너희가 충만해졌으면 좋겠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부족한 거는 또 이제 다음 제가 이제 사역하고 그 다음에 unity 살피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주제 파악하고 그러면서 다시 한번 또 전체적인 내용을 익히면서 여러분들이 그 부족한 부분을 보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주일인데요. 일주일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시고 동행하시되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